아, 이 반대쪽에 쏘.
얘들이 먹었다.
그럴 수도 있었어.
하나
아, 근데 어딘지 모르겠어.
아니, 웬 놈이, 웬 놈이 즐거운 파밍 시간에.
아, 맞아. 차 타고 가야겠다. 보급!
기절.
오토바이다.
밑에 있다, 밑에. 오케이.
SR 소음기 하나 드릴게요, 만나면. 두 개면.
기절. 바위 사이 기절. 넌 죽었다는. 여기 카구팔 있다. 응? 저기 카구팔 있다.
아, 저 먹었어요, 그거.
왜?
네? 저 확킬인가요?
응, 아니, 내가 확킬. 저기도 하나 있다. 맥인가? 스코 다 잡았네. 확킬.
아니야. 뒤에도 있는데?
아, 뭐야. 뒤에도 있어.
하나 기절. 살려줘.
아이씨.
저 살릴게요.
아, 뒤 봐, 뒤.
와, 이거 다 올라왔네.
아니, 뒤에, 뒤. 뒤, 뒤.
사장님 옆에도 있어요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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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100, 이 방향. 바로 죽었어요. 일단 타세요, 일단 타세요.
쟤 나무 뒤에 있는데 죽었나?
여기 있잖아.
있어? 나 붙는다.
Kill, kill, kill.
Nice nice nice.
아, 큰일 났다. 구상 있어.
한명 파티.
하나 기절.
어디 있어 쟤?
여기 나무.
부상. 프레스.
오케이. 한 명 두 길, 한 명 킬, 한 명 기절. 킬, 한 명 남았어요. 그 집.
꽈리 아니다.
어?
아래 안에.
파리 안, 파리 안.
한 명 기절. 나머지 어디 있을까? 여기 집에서 내려왔겠다. 아, 밑에 있다. 바로 밑에.
왼쪽.
수탄 던졌어, 밑에서.
위에, 위에, 위에.
기절.
아,
확인, 확인.
아, 나 배율이 없다.
나이스.
기운이 피가 없냐?
새끼.
한 명 어디 갔을까, 그럼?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어디 있어요? 밑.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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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또 있다.
아, 제발.
나의 파밍 좀.
나 구상 하나, 아, 나 붕대 하나만.
뭐야, 새끼, 뭐야.
예, 소음기 있다.
네. 나 AKM이라도 먹어야겠다. 아, 너무 쓰레기야.
다 잡았어. 위에 더 잡았어. 클리어.
킬캠 있나요?
여기 엄청 많다.
예, 기절했고. 여기 집 뒤에서 돌아가거든.
아, 봤어.
밖에 있어?
사망.
Nice, nice, nice.
와우.
볼게요.
하나 기절.
그쵸? 붙어도 될 것 같아. 내 시체에도 뭐 좀 있는데, 구상이랑. 하이에나 왜 이렇게 많어?
사망.
즉.
야, 바로 뛰어야 된다, 야.